자, 학스문법 일 음운 문제풀이 사 강이네요. 십오 번부터 해야 되죠? 아, 십사 번부터 해야 되네요. 십사, 십오, 오늘 십구 번까지 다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어사적 사실이 현대 국어에 일관되지 않은 현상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다. 어, 예를 들어 리을로 끝나는 명사 발, 솔, 이틀이, 발가락, 소나무, 이튿날과 같은 어, 합성어들에서는 받침 리을의 모습이 일관되지 않는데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들 단어의 옛 모습을 알아야 한다. 자, 발가락은 그대로 리을이 발 더하기 가락이죠. 어, 리을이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었는데 니은, 어, 소나무 같은 경우는 솔 더하기 나무잖아요. 리을이 탈락되었네요. 자, 이튿날은 이틀 더하기 날이잖아요. 리을이 디귿으로 바뀌었네요. 자, 그러면, 그러면 선생님이 미리 이렇게 색깔을 칠해놨는데, 자, 소나무는 리을이 탈락한 경우고, 그 다음에 이튿날은 리을이 디귿이 된 경우고, 그 다음에 발가락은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네요. 노란색은 발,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은 거. 자, 녹색은 어, 리을 탈락, 그 다음에 보라색은 리을의 디귿되기입니다. 자, 그런 설명이 쭉 이어집니다. 소나무에서는 발가락에서는 달리 리을 탈락하였고 이튿날에서는 리을이 디귿이 되었다. 왜 이런 차이를 보이는 걸까? 현대 국어에는 받침 리을이 디귿으로 바뀌거나 명사와 명사가 결합할 때 리을이 탈락하는 규칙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차이는 현대 국어의 규칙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어요. 이제 처음 이야기했던 국어사적 사실이 현대 국어에 일관되지 않은 현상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경우, 현대 국어만으로는, 규칙만으로는 뭔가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은 뭘로 설명할 수 있어요? 국어사적 지식으로 설명할 수 있다고 하네요. 자, 발가락은 중세국어 대부분 발, 이건 사이시옷입니다. 관형격 조사의, 발의 가락으로 나타난다. 중세국어에서 시옷은 관형격 조사로 사용되었으며 발가락, 발, 이 시옷은 뒤에 된소리를 발음해주면 됩니다. 발스가락 이러면 안 되고요. 발가락은 구로 파악된다. 이는 발 엄지가락, 이건 이제 된소리 할 수 없으니까 그냥 해주면 됩니다. 발 엄지가락과 같은 예를 통해 잘 알 수 있다. 이러고 저쪽으로 저쪽 하면서 사이시옷이 이제 사라졌어요. 어, 그러면 그냥 발가락이 그대로 되는 거죠. 자, 소나무는 중세국어에서 명사 솔과 나무의 옛말인 나무가 결합하여 리을이 탈락한 소나무가 나타난다. 중세국어에서는 어, 이런 게 나타났대요. 중세국어에서는 현대국어와 달리 명사와 명사가 합성어가 될 때 니은, 디귿, 시옷, 지읒 등으로 시작하는 명사 앞에서 리을이 탈락한대요. 어, 자, 그러면 어, 그 얘, 얘 다른 예가 뭐가 있을까요?
딸 더하기 님, 리을 뒤에 뭐? 니은이 왔죠. 그래서 결국 뭐가 되었다? 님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요런 게 있었대요. 근데 현대국어에서는 그러지 않습니다. 자, 이튿날은 중세국어에서 자리명사 이틀과 날 사이의 관형격 조사 시옷이 결합해서 이틀날로 많이 나타나는데 이 시옷은 이틀밤, 이틀길에서의 시옷과 같은 것이다. 중세국어에서 이틀날은 이튿날로도 나타나는데 어, 근대국어로 오면서는 리을이 탈락한 합성어 이튿날로 굳어지게 된다. 뭐 요런 표현, 그 다음에 어, 요런 표현들이 혼용되다가 이제 요런 표현으로 굳어지게 된다는 거죠. 자, 시옷이 관형격 조사의 기능을 잃어가고 받침 시옷과 디귿이 발음이 구분되지 않게 되었다. 이에 따라 한글 맞춤법에서는 자, 이튿날의 표기와 관련하여 끝소리가 리을인 말과 딴말이 어울릴 적에 리을 소리가 디귿 소리로 나는 것으로 보아 어, 이튿날로 디귿으로 적도록 했다. 그러나 디귿은 리을이 변한 것으로 설명되지 않으므로 중세국어 아, 물, 물, 물이, 물이, 물입니다. 물. 물사람에서 온 무사람에서처럼 시옷이 그대로 그대로 그냥 가는 게 어, 국어 변화 과정을 고려한 관점에서 부합한다고 할 수 있다. 즉, 뭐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튿날이 아니라 이게 국어 변화의 과정을 고려한 관점이라는 거죠. 자, 여하튼 이제 이러한 차이, 기역, 니은, 디귿, 기역은 아무것도, 기역은 노란색이니까 아무런 변화가 없고 리을 탈락, 리을의 디귿대기입니다. 그러면 먼저 아무런 변화가 없는 거 한번 볼까요? 아무런 변화가 없는 거 노란색으로 표시를 한번 해봅시다. 자, 무술 리을이 탈락됐네. 쌀가루 뭐 아무런 변화가 없죠. 그러죠? 자, 그 다음에 낫, 알, 낫 더하기 알이잖아요. 원래 이건 날 더하기 알이 아니라 낫 더하기 알이에요. 이거는 얘는 낫 알은 아무런 관련이 없고 솔방울은 솔 더하기 방울이고 그러죠. 아무런 변화가 안 일어났네요. 섣달은 설 플러스 달이고 푸나무. 자, 그러면 이제 볼까요? 리을 탈락. 여기 리을이 탈락됐죠. 그러죠? 그러면 이거 맞고 풀 더하기 나무인데 리을이 탈락됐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리을이 뭘로 바뀌었어요? 디귿으로 바뀌었죠. 그러죠? 그러면 섣달. 어, 그래서 정답을 찾아보면 될 것 같은데, 음, 어, 먼저 노란색, 파란색, 아니, 노란색, 어, 녹색, 그 다음에 보라색 이런 순서로 가야 되죠. 어, 그러면 뭐 솔방울, 쌀가루, 솔방울, 쌀가루 삼 번은 제껴야 되겠네요. 두 번째는 무술푸나무, 두 번째는 무술푸나무, 무술푸나무. 음, 이렇게 해서 찾아보면 될 겁니다. 그러면 정답이 나올 겁니다.
자, 그 예전 엽기적인 그녀라는 영화에서 왜 숟가락은 디귿이고 젓가락은 시옷이냐는 문제가 있었어요. 그때 어, 그냥 농담 삼아 어, 이렇게 흘리지 말고 잘 퍼먹으라고, 그래서 디귿이고 잘 집으라고, 그래서 시옷이라고 어, 전지현이 이야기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국어사적으로 설명을 한번 해봅시다. 숟가락은 어, 술, 술 여기서 왔겠죠? 여기서, 여기서 왔을 겁니다. 젓가락은 저 더하기 가락이고 시옷이 붙었을 겁니다. 그러죠? 어, 예, 이렇게 돼 있었네요. 자, 중세국어 술과 저는 중세국어 이틀처럼 자립명사라는 점에서 현대국어 술과는 차이가 있다. 자립명사 맞죠? 술 잡아며 이 자립명사니까 혼자 쓰이는 거잖아요. 근데 술로 밥을 뜨다, 이건 안 되죠. 자, 그래서 이건 맞는 표현입니다. 자, 중세국어 술과 저의 결합에서 리을이 탈락한 합성어가 현대국어의 수저, 술, 술 더하기 저가 합쳐져서 수저가 되었죠. 그래서 리을이 떨어졌네요. 자, 수저 여기 있네요. 그러죠. 자, 중세국어 술과 저는 명사를 수식할 때 어, 중세국어 이틀, 물과 같이 모두 관형격 조사 시옷이 결합할 수 있군. 어, 물 한번 볼까요? 시옷이 결합했죠? 여기도 시옷이 결합했죠? 시옷이 결합했죠? 어, 맞는 말이죠. 그러죠? 자, 근대국어, 근대국어 숟가락이 현대국어에 와서 숟가락으로 적히는 것은 어, 국어의 변화 과정을 고려하지, 고려한 관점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이튿날의 경우와 같군. 현대국어, 어, 숟가, 아, 근대국어 숟가락, 아, 근대국어는 이렇게 됐었네요. 근데 이렇게 넘어갔죠. 똑같죠. 이튿날하고, 이튿날, 이튿날도 먼저 이렇게 사이숏이 이틀, 사이숏이 드러난, 들어간 거에서 그냥 이제 시옷으로 넘어갔죠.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시옷으로 넘어갔다가 마지막은 어떻게 되었어요? 디귿으로 바뀌었죠. 그렇습니다. 어, 이렇게 되는 것은 현대 국어에 부합하지 않는다고요. 차라리 그냥 그 근대 국어에서처럼 시옷으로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게 어, 국어의 변화 과정을 고려한 관점이라는 거. 자, 현대국어 숟가락과 무사람의 첫 글자 받침이 다른 이유는 중세국어 술과 물이 현대국어로 오면서 리을이 탈락후 남은 시옷의 발음이 서로 달랐기 때문이 아니죠. 예. 어, 시옷과 디, 근대국어로 넘어오면서 시옷과 디귿의 발음은 구분되지, 원래는 달랐는데 이제 구분되지 않게 되는 거죠. 예. 이런 이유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정답은 오 번이네요.
어, 요거는 문법적인 지식보다는 이 부분에 대한 이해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음운 십육 번 음운 변동 쭉 보면, 자, 리을 탈락이 있어요. 리을 탈락. 근데 결론적으로는 리을 탈락이지만 담는에서 리을이 없어졌어요. 이건 자음군 단순화예요. 아는은 그냥 유음 탈락이에요. 똑같이 리을이 탈락한다 그래서 원인은 하나는 자음군 단순화 때문에 하나는 유음이 탈락하기 때문이에요. 마찬가지로 히읗 탈락이 있어요. 히읗 탈락. 다 히읗이 없죠? 다 히읗이 없는데 어, 이 중에서 어, 한 개가 다른 겁니다. 그게 뭐냐면 그게 뭐냐면 곰곰이 선생님이 색깔 칠하는 걸 한번, 노란색을 칠하는 걸 한번 잘 보기 바랍니다. 자, 아, 는, 으, 아, 은. 뭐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얘만 차이가 있는 것 같죠? 그러죠? 그래서 정답은 얘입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히읗 탈락은 어, 히읗 탈락, 히읗 탈락 정의. 자, 히읗 용언 어간 닭이 모음 어미입니다. 다 모음 어미죠. 모음 어미죠. 은희도 모음 어미죠. 모음 어미죠. 모음 어미죠. 이때만 탈락하는 겁니다. 즉 이걸 우리는 용언의 활용 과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용언의 히읗 탈락은 용언의 활용 과정에서 어, 탈락하는 거고, 어, 요거 요거 요거는 요거는 자음군 단순화, 단순화에 의한 자음군 단순화하다 보니까 자음군이 보면, 자, 여기 보면 여기 한 개, 두 개, 세 개, 모음과 모음 사이에 자음은 최대 두 개밖에 못 쓰는데 세 개, 세 개나 쓰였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 히읗을 없애버리는 거죠. 탈락시켜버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히읗 탈락 기억해두기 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또 히읗과 관련된 문제네요. 겹받침으로 끝나는 말 뒤에 겹받침으로 끝나는 말 뒤에 히읗으로 겹받침, 어, 리을, 비읍, 리을, 시옷, 리을, 기역 뭐 이런 거 많습니다. 히읗으로 시작하는 형태가 시작하는 두 가지 음운 변, 시작하는 형태가 결합하면 두 가지 음운 변동이 적용될 수 있다. 겹받침 중 하나의 히읗이 합쳐지는 거센 소리 대기가 일어날 수가 있고, 혹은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날 수도 있다. 그래서 조건에 따라 둘 중 하나만 일어나요. 자음군 단순화나 거센 소리 하나만 일어나는 경우, 혹은 두 가지 모두가 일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기역처럼 기역, 기역, 기역을 한번 볼까요? 닭하고 흑하고. 자, 먼저 딱 보니까 자음군 단순화가 생겼죠. 그 다음에 거센 소리, 이건 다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두 개의 변동이 모두 적용된 것은 선생님이 보라색으로 칠했습니다. 자, 근데 니은 한번 볼까요? 긁히고, 그냥 이, 이, 이 뭡니까? 이 기역하고 히읗이 곧바로 거센 소리 되기만 되었죠. 이것도 거센 소리 되기가 되었고, 뭐 탈락, 자음군 단순화는 일어나지 않았죠. 자, 그래서 하나만, 둘 중에 변동, 하나의 변동만 일어나는 건 노란색으로 표시했네요. 그럼 뭐 정답이 나왔죠. 자, 기역은 둘 다 적용되었고, 니은은 하나만 적용되었다. 그 하나는 뭐 거센 소리다. 그러면 정답이 나왔, 나올 겁니다. 자, 이제 음, 이건 뭐 중세국어하고도 연결되는 건데, 어, 단모음 중 전설모음에 해당하는 이는 발음되는 위치가 경구개 부근이다. 그래서 단모음 이의 조음 위치는 경구개음인 즈, 츠, 쯔와 비슷하다. 이 사실을 고려하면 이와 관련된 역사적 음운 변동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자, 이제 이걸 한번 그려볼게요. 그려볼게요. 모음 체계표를 여러분들 머릿속에 잘 그려야 됩니다. 이, 에, 에, 위, 외. 자, 그 다음에 으, 어, 아, 우, 오죠. 자, 근데 어, 뭡니까? 지읒, 치읒, 쌍지읒이 이 라인에 있다는 거죠. 예. 혀가 이 라인에서, 전설 모음 이는 이 라인에서 발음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드는 어디 있어요? 드는? 드는, 드는 여기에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드, 트, 뜨가 앞쪽에 있죠. 자, 그러면 구개음화는 무슨 말이냐면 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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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혀가 앞으로 갔다가 다시 뒤로 당겨와야 돼요. 앞으로 갔다가 뒤로 당겨오면 너무 귀찮아요. 그냥 같은 위치에서 발음하면 편하잖아요. 그러죠? 그러죠? 예. 음, 그게 이제 구개음화입니다. 즉, 구개음화는 무슨 말이냐면, 구개음화는, 구개음화는 이 자음 디귿이 모음의 위치에 동화, 디귿이 지읒으로 바뀌었잖아요. 왜? 모음의 위치로 바뀐 거죠. 그래서, 어, 구개음화는 좀 정리해 볼게요. 자, 중요한 겁니다. 구개음화. 모음에 의한, 모음에 의한 자음의 동화입니다. 자, 질다, 질다. 자, 으가 뒤에 있잖아요. 으가 뒤에 있어요. 그러니까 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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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다 하려면 발음하고 다시 혀가 뒤로 와야 돼요. 귀찮아요. 그래서 같은 라인으로 발음해버리는 거예요. 이건 뭡니까? 어, 이걸 우리는 그 근대 초기, 아, 개화기 무렵에 많이 일어났던 전설, 뭐 단모음하고 전설모음하고 거의 비슷한 시기에 일어납니다. 개화기에. 자, 전설모음화라고 이야기하는데 얘는 자음에 의한, 자음에 의한 모음의 동화입니다. 음. 이게 의가 너무 멀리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음이 어, 모음한테 영향을 줘버리는 거죠. 의 대신에 나는 이를 선택할래. 의, 의 대신에 뭐? 의 대신에 뭐? 나는 이를 선택할래. 내 짝꿍으로. 그러죠. 그래서 자음이 힘이 센 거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여기 한번 표시를 한번 해볼까요? 이, 여기서 얘네들 앞에 있는 것들이 동화음, 이거 얘는 어, 피동화음이 되겠죠. 피동화음. 그럼 구개음화에서 동화음은 모음이고, 얘가 힘이 센 거고, 힘이 센 거, 힘이 센 거죠. 그 동화음은 힘이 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전설 모음화는 힘이 센 게 뭐예요? 자음이에요. 자음. 이렇게 기억해 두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문제네요. 니은 첨가입니다. 니은 첨가. 니은 첨가 정의. 앞말이 뭘로 끝나야 돼요? 자음으로 끝나야 돼요. 반드시 자음으로 끝나야 되고, 뒷말이 뭐예요? 이나 반모음 제이로 시작하는 말. 선생님은 수업 시간에 이걸 이게 모음이라고 했죠. 이게 모음은 이, 요, 야, 유, 여, 뭐, 예, 예, 예까지 있는데, 아, 얘네들은 좀 뺍시다. 자, 일단 이 다섯 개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이때 어디에? 니은이 새로 붙는데 어디에 붙어요? 앞말이 뭘로 끝나요? 자음으로 끝나니까 어디에 붙을까요? 어, 뒷말의 첫소리죠. 어, 뒷말의 초성입니다. 초성. 어, 왜 갑자기 이런 말을 하냐면 브이에스 사이소리, 사이소리 현상에 의한, 의한 니은 첨가는 앞말에 종성에 니은이 첨가됩니다. 자, 앞, 앞말의 종성에 니은이 첨가가 되기 위해서는 앞말은 무엇으로 끝나야 돼요? 모음으로 끝나야 돼요. 모음으로. 근데 여기서는 니은, 그냥 순수한 니은 첨가는 자음, 앞말에 받침이 있어야 돼. 그리고 뒷말은 이게 모음이어야 돼요. 자, 이때 선행하는 말은 접두사나 어근이든 상관없지만 후행하는 말은 실질 형태소이거나 한자 계열의 접미사이어야 한다. 즉 니은 첨가는 어근과 어근이 결합할 때, 접두사와 어근이 결합할 때, 어근과 한자 계열의 접미사가 결합할 때 니은 첨가가 일어난다. 자, 그러면 어, 우리 발음을 빨리 한번 빨리 한번 적어볼까요? 발음을.
자, 그냥 우리 발음은, 발음 파란색으로 꺽쇠 없이 그냥 적어버릴게요. 자, 꽃잎, 니은이 들어갔죠? 맨잎, 니은이 들어갔죠? 색연필, 니은이 들어가면서 구, 자, 비음화 시켰죠? 한여름, 니은이 들어갔습니다. 소동약, 그러네요. 이것도 니은 첨가가 되면서 비음화가 됐네요. 낯익다, 얘는 어, 더 여러 번 일어났네요. 먼저 디귿으로 바뀌어야겠죠. 그 다음에 니은이 첨가되었죠. 그 다음에 비음화가 일어났네요. 신여성. 자, 헛일. 얘도 헛일도 낯익다랑 비슷하네요. 여러 번 일어나네요. 솜이불, 솜이불. 진니기다. 아, 얘도 여러 번 일어나네요. 먼저 평파열음화, 그 다음에 니은 첨가, 그 다음에 뭡니까? 비음화. 자, 눈요기, 식용유. 이것도 니은 첨가가 들어가네요. 난, 나, 치, 부, 치, 다. 어, 얘네들은 안 일어났네요. 영, 엄, 엄용. 어, 영, 엄용이네요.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안 일어난 것, 얘네들 체크할까요? 낱낱이, 얘는 구개, 낱낱이 구개음화, 얘도 구개음화입니다. 자, 그러면 어, 됐네요. 다, 나머지는 다 니은 첨가가 일어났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음, 어, 녹, 녹색을 어근이라고 해볼까요? 꽃, 다, 좀 두껍게 합시다. 자, 꽃, 잎이죠. 그러죠? 자, 매는 접사죠. 잎이죠. 색, 연필, 여름, 하는 접사죠. 소독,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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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은, 음, 예, 예. 낯익다, 낯, 익다죠. 여성이죠. 일이죠. 솜, 이불이죠. 자, 이기다죠. 이기다, 이기다죠. 자, 눈, 눈. 그 다음에 뭐 요기를 하다. 그러죠. 어, 식용, 먹을 수 있는 식용. 그런 기름이라는 거고, 영업이라는 거고, 이제 우리 접사를 한번 표현해 볼까요? 맨, 한, 신, 헛, 그 다음에 짓, 이기는 건데 완전히 깔아뭉개면서 이기는 짓, 그러죠. 유, 용, 자, 결국 뭐 이제 어, 이건 니은 첨가를 가장한 어, 뭐 어근, 이런 어근들을 좀 알아야 된다는 것 같은데, 어, 진익이다, 이거 좀 알아두기 바라고요. 헛일 이런 것도 알아두기 바라고, 어, 이런 건 좀 식용유, 영업용 이런 건 좀 전문적인데, 눈요기 할 때 이거 이거 요기 이것도 여러분들 좀, 좀 헷갈릴 것 같고요. 정답은 어, 하여튼 삼, 사 번만 정답으로 안 고르면 됩니다. 자, 일 번도 정답으로 안 고르겠네요. 일 번은 다 복합어네요. 그러죠? 문제가 뭡니까? 어근과 어근이 결합할 때. 자, 그러면 일, 삼, 오 번인데 삼, 사 번은 아니고 그러면 일 번도 아니고 정답은 오 번이겠네요. 그러네요. 그러죠? 자, 일 번은 소독 더하기 약이고, 자, 이기다에 지시 들어갔죠. 영업에 용이 붙었죠. 정답은 오 번이네요. 자, 일단 문제풀이 끝났습니다. 어, 이제 단어로 들어가야 되는데 단어도 마찬가지로 먼저 이론 설명부터 할 겁니다. 이론 설명부터인데 단어 문제가 꽤 되네요. 그러죠? 단어 몇 문제가 있나요? 계속 넘기는데요. 음, 어, 삼십이 쪽부터 이제 수업을 하도록 할게요. 뭐 어미 접사, 접사 뭐 이런 거네요. 어, 예, 그래서 이론 설명부터 하고 문제가 오, 서른일곱 개네요. 뭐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 단어까지 끝난 다음에 다시 뭘로 들어가는 거예요? 수능 특강 어, 언어 매체로 들어가서 어, 문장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단 여기까지 육십사 페이지까지 풀었으니까 문장 문제를 그때 이제 이후로 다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수업 여기까지, 에, 오늘이 아니라 어, 문제풀이, 어, 단어 문제풀이, 음운 문제풀이를 마치도록.